박소희 할머니, 육십 대는 강원도의 시골 마을에서 홀로 살고 있었다. 오래전에 교통사고로 남편을 여의었고 외아들 최동욱은 서울로 올라가 직장을 잡았다. 할머니가 사는 집은 마을에서도 한참 떨어진 곳에 있어 주변엔 논과 경사진 언덕, 그리고 몇 줄의 단풍나무가 자리할 뿐이다. 계절마다 단풍잎은 붉거나 노랗게 물들어 시골 풍경을 더욱 쓸쓸하게 만든다. 박소희 할머니의 시골 생활은 무척 소박했다. 뒤뜰에 닭 몇 마리를 키우고 텃밭에서 채소를 조금 재배해 직접 먹기도 한다. 아침이면 바구니에 채소를 담아 장에 내다 팔고 그 돈으로 쌀이나 된장, 참기름 같은 것을 사곤 했다. 할머니에게 큰 즐거움이라고는 텃밭을 가꾸는 일, 그리고 가끔씩 걸려 오는 아들의 짧은 전화가 전부였다. 예전 동욱이가 대학에 다닐 때 할머니는 아들을 제대로 공부시키려고 논에서 모내기나 김매기 품팔이를 하고 읍내 주유소 청소까지 마다하지 않았다. 그저 아들이 얼른 졸업하고 결혼도 하고 손주도 낳아주어 자신의 외로움을 덜어주길 바랐을 뿐이었다. 그 바람대로 동욱은 무사히 대학을 마치고 서울에서 안정적인 직장을 잡았다. 그리고 같은 서울 출신 이순정과 결혼했다. 결혼 후 동욱은 바빠져서 예전만큼 고향에 자주 오지 못했지만 전화로 안부를 묻고 가끔 돈도 보내주었다. 박소희 할머니는 아들을 탓하지 않았다. 서울살이가 얼마나 바쁘고 힘든지, 또 새내기, 엔지니어로 자리 잡으려면 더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것도 알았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텅 빈 마당을 보면 손주와 아들이 눈에 보이지 않아 마음 한편이 저릿해졌다. 할머니가 가장 기뻐하는 순간은 동욱이 곧 아내와 함께 내려가서 어머니를 뵐게요 하고 약속할 때였다. 그 말만 들어도 할머니는 집안을 정돈하고 며느리에게 무슨 음식을 해줄까 들뜬 마음으로 생각하곤 했다. 어느 초여름 오후 강원도의 하늘은 유난히 푸르고 상이슬 갠 노란 햇살이 가득했다. 박소희 할머니는 텃밭에서 파를 물주며 중얼거렸다. 우리 동욱이는 요즘 어떻게 지내나? 전화가 뜸하네. 마침 집안 전화기가 울렸다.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급한 목소리는 아들이었다. 어머니, 건강은 어떠세요? 무릎 관절은 좀 어떠시고요? 약국이 근처에 없어서 상경에 약 사느라 하루를 다 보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할머니는 온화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나는 괜찮단다. 오늘 조금 쌀쌀해서 쑤시는 건 있지만 시골 사는데 뭐 약이 없어도 버틸 수 있다.
어머니의 말에 동욱은 한숨을 내쉬었다. 에이, 그런 말씀 마세요. 사실 순정이가 곧 휴가를 써서 잠깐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은 약 사기가 훨씬 편하니까. 필요한 관절약 좀 사서 어머니께 가져다 드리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원래 제가 직접 가려고 했는데 회사에서 프로젝트가 겹치고 야근도 해야 해서요. 이해해 주세요. 대신 순정이가 내려가면 어머니도 반가우시죠? 갑작스러운 말에 할머니는 놀라면서도 기뻤다. 며느리는 결혼 후 한 번도 시골집에 오지 못했기 때문이다. 오, 그래? 며느리가 내려온다니 잘 됐네. 그래도 그 애는 괜찮겠니? 바쁠 텐데. 네, 며칠 정도만 다녀올 거예요. 제가 약 잘 챙기라고 당부했으니까 어머니 걱정 마세요. 전화가 끝날 무렵 동욱은 어머니에게 다시 당부했다. 어머니, 무리하지 마시고 일 가볍게 하세요. 무릎 아프실까봐 걱정돼요. 전화기를 놓은 할머니의 마음은 작은 행복감으로 가득 찼다. 그 시각, 서울에 있는 이순정은 푹신한 소파에 몸을 묻고 아이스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남편으로부터 시골에 며칠 가 있어 달라는 부탁을 듣고 전화를 끊자마자 투덜거렸다. 아이고, 드디어 일주일 휴가를 얻었는데 스파도 가고 쇼핑도 좀 하려고 했더니 시골이라니. 거긴 들판밖에 없잖아. 얼마나 지루할까. 동욱은 부드럽게 아내를 달랬다. 나도 네가 시골 가는 걸 좋아하지 않는 거 알아. 하지만 어머니 혼자 계시기도 하고 마을에 약국이 없다 보니 관절약 구하기도 힘들어. 네가 가서 필요한 약도 전해드리고 어머니랑 조금이라도 같이 있어주면 좋겠다. 며칠 뒤에 다시 서울로 올라오면 되잖아. 순정은 길게 한숨을 내쉬며 유리컵을 탁재쾅 하고 내려놓았다. 알았어. 그래도 당신도 못 내려간다면서? 나 혼자 간다고? 시골에선 모기나 벌레도 많고 세탁기나 에어컨도 제대로 없을 텐데. 난 거기 생활에 익숙하지 않아. 그래도 당신이 부탁하니 참아볼게. 동욱은 더 이상의 갈등을 피하고 싶었다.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고마워. 어머니는 우리가 와주길 늘 기다리시거든. 네가 잘해주면 어머니도 금방 좋아하게 되실 거야. 순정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내키지 않는 표정이었다.
일주일 뒤 박소희 할머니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났다. 마당을 쓸고 가구를 닦고 닭 한 마리를 잡아 몸에 좋은 흑삼계죽까지 끓여 놓았다. 시계를 보니 며느리가 타고 올 서울발 버스가 대략 오전 열 시에 마을에 도착할 것 같았다. 아홉 시 반에 되자 버스가 마을 어귀에 들어섰다. 이순정은 값비싼 캐리어를 끌고 버스에서 내렸다. 사방을 둘러보니 택시도 없는 텅 빈 공터에 따가운 햇볕만 내리쬐고 있었다. 멀리서 할머니가 낡은 청아방을 어깨에 메고 급히 달려왔다. 순정아, 어서 와. 피곤하지 않니? 캐리어 무거울 텐데 내가 들어줄까? 하얀 머리에 낡은 옷을 입은 시어머니를 보고 순간 머뭇거린 순정은 이내 태연한 척 대답했다. 아니에요. 제가 직접 끌게요. 근데 택시는 없나 봐요? 할머니는 미안한 듯 웃었다. 여긴 택시가 잘 안 다녀서 부르려면 미리 전화해야 해. 걸어서 십오 분 정도면 집에 도착하니까 괜찮으면 걸어갈래? 순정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다. 뜨거운 햇빛에 땀이 줄줄 흘렀고 높은 굽 구두가 흙길에 빠져 더 짜증이 났다. 할머니는 순정의 구두를 힐끗 보며 걱정스레 말했다. 길이 자갈투성이니 천천히 걸어야 해. 넘어지기 쉽거든. 순정은 대꾸도 안 하고 휴지를 꺼내 땀을 닦아냈다. 서울에선 손만 흔들면 택시가 오는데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드디어 집에 도착했다. 오래된 기와지붕과 낡은 외벽이 있는 작은 단층집. 마당에는 배추, 양배추 같은 채소가 자라고 있었다. 자갈이 깔린 마당을 구두로 밟자 사각사각 소리가 났다. 순정이 무심코 말했다. 집이 좀 작네요, 어머님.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시골 생활에 낯설어하는 걸 알아채면서도 활짝 웃으며 말했다. 그래도 깔끔하게 쓸고 닦아서 깨끗하단다. 우선 세수라도 해서 더위를 식히고 내가 끓여놓은 닭죽을 먹자꾸나. 원래 순정은 약만 전해주고 바로 올라가야지 하고 생각했다. 하지만 동욱이 최소한 사흘, 나흘은 시골에 머무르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지내게 되었다. 도착 첫날, 버스 이동 때문에 지친 순정에게 할머니는 정성스레 끓인 흑삼계죽을 내왔다. 그러나 첫 숟갈을 뜬 순정은 얼굴을 찌푸렸다. 어머니, 이 죽은 좀 쓰네요. 서울에서 먹던 닭죽이랑 맛이 달라요.
아, 내가 몸에 좋을까 싶어 인삼이랑 대추를 넣었더니 약간 쓴맛이 날 거야. 그래도 건강에 좋으니 조금만 더 먹어봐. 그러나 순정은 숟가락을 놓아버리고 휴대폰을 꺼내 오지를 켰다. 시골이라 신호가 약해 인터넷이 잘 안 되어 더 불만스러웠다. 아이고, 와이파이도 없고 에지도 제대로 안 터지니 뉴스도 못 보고 드라마도 못 봐요. 할머니는 멋쩍게 웃었다. 나야, 인터넷 쓸 일이 거의 없어서 불편하면 미안하구나. 점심 식사 역시 대충 마친 순정은 곧바로 방에 들어가 쉬었다. 할머니는 설거지하며 아직 시골 음식에 익숙지 않은 게지. 내일은 더 부드러운 걸 해줘야겠다 하고 생각했다. 다음 날 아침 순정은 서울에서 챙겨온 관절약, 파스, 비타민 등 여러 약 봉투를 꺼내 시어머니께 건넸다. 남편이 이런 약들을 챙기라 해서 가져왔어요. 설명서 꼭 읽으시고 용량은 지켜서 드세요. 온갖 약을 살펴보던 할머니는 눈시울이 붉어지며 말했다. 이렇게 많이 준비했구나. 돈도 꽤 들었을 텐데. 정말 고마워. 동욱이랑 너 모두 신경 써줘서. 할머니는 약봉지를 손에 꼭 쥐고 환하게 웃었다. 비록 며느리가 시골 생활의 불편함을 느껴도 그래도 마음 써주는 게 고맙기만 했다. 하지만 며칠간 머물면서 순정은 줄곧 불편함을 호소했다. 새벽 다섯 시. 시골 닭 울음소리에 잠이 깼고 할머니는 텃밭에 나가 채소를 따고 마당, 마당을 쓸고 창문을 활짝 열어 아침 공기를 들이곤 했다. 순정은 더 자려 했지만 들려오는 바가지와 양동이 부딪히는 소리, 새소리에 도무지 잠이 들지 못했다. 아침 식사도 마찬가지였다. 할머니는 일찍 일어나 된장국, 마른 생선, 김치를 준비했지만 순정은 졸린 눈으로 말하였다. 어머니, 전 아침에 마른 생선이랑 김치 먹는 건 안 익숙해요. 빵이랑 우유가 좋거든요. 할머니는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다. 빵이라면 읍내까지 나가야 살 수 있는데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누가 가는 김에 부탁해야 하는데 한번 알아볼게. 순정은 대답 없이 어깨만 으쓱했다. 게다가 시골집 욕실은 낡아서 보일러를 미리 돌려야 겨우 따뜻한 물이 나오고 종종 정전도 되어 그녀를 더욱 짜증나게 했다.
저녁이면 심심함이 극에 달했다. 화려한 식당도 멋진 카페도 없는 시골에서 낡은 티비는 지역 채널만 몇 개 나오고 인터넷도 시원치 않았다. 할머니가 마을 한 바퀴 산책하며 노을 보는 건 어떠니? 하고 권해 보았으나 순정은 머리가 아프다는 핑계를 댄 뒤 방에서 오지 신호가 잡히기만을 기다리며 휴대폰을 붙들고 있었다. 그래도 할머니는 며느리가 먹는 걸 꺼려하는 것 같자 된장국 대신 호박국에 다진 고기를 넣어 끓여주고 보리차도 미리 식혀 병에 담아두었다. 순정이 가져온 하얀색 고급 원피스가 흙에 더러워질까봐 손빨래를 꺼렸는데 할머니는 내가 빨아줄게. 날도 덥고 힘들 텐데 하고 솔선해서 빨래통을 끌어왔다. 찬 우물물에 손이 얼얼했지만 구석구석 정성껏 빤 뒤 뙤약볕에 잘 말렸다. 또 혹시 며느리가 불결하다고 느낄까봐 집 안 곳곳을 닦고 거미줄도 치웠다. 서울에선 깨끗하게 사니까 조금이라도 편하게 느끼겠지 하고 생각했다. 그러나 순정은 별 관심이 없어 보였다. 소파에 앉아 휴대폰만 만지작거리며 할머니가 과일 좀 먹을래? 라든지 전통 방식으로 끓이는 소고기국 보러 올래? 라고 물어도 아니요, 괜찮아요. 나중에요. 라고 퉁명스럽게만 대답했다. 결국 사흘이 지나자 순정은 더는 견디기 힘들어졌다. 너무 덥고 모기 때문에 팔다리가 다 물렸어요. 인터넷도 안 되고 할 것도 없고. 이제 서울로 돌아가야겠어요. 더 있으면 못 버틸 것 같아요. 원래는 오 일 정도 머무를 예정이었지만 순정은 계획을 바꾸기로 했다. 곧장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다. 여보, 나 도저히 여기 못 있겠어. 내일 비행기표 끊어서 먼저 갈 테니까 서울에서 만나자. 동욱은 망설이며 대답했다. 아직 며칠 더 있기로 했잖아. 어머니는 네가 좀 더 머물러 주길 바라실 텐데 혼자 계시니까 외로우시고. 그러나 순정은 단호했다. 아니야. 난 관절약도 드렸고 할 도리는 다 했어. 난 먼저 갈게. 그렇게 전화를 끊고 나니 이 지루한 시골에서 드디어 해방이구나 하고 마음이 조금 편해졌다. 그날 저녁 할머니는 정성 들여 만드는 전통식 돼지고기 수육을 준비하고 있었다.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지만 며느리에게 맛있는 걸 해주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순정이 다가와 말했다. 어머니, 죄송한데 저 내일 서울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요. 회사에 급히 볼 일이 생겨서요. 식사 준비를 하던 할머니는 놀라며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벌써 가겠다고? 며칠 더 있을 줄 알았는데 마을도 한번 천천히 구경시켜주고 싶었거든. 공기도 맑고 경치도 좋아서. 순정은 미안한 듯 그러나 별다른 감정 없이 변명했다. 저도 그러고 싶지만 회사 일이 너무 급해요. 정말 죄송해요. 할머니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서운했지만 붙잡을 수는 없었다. 그래. 그럼 내일 아침에 내가 일찍 일어나서 찹쌀밥이라도 지어둘게. 출발하기 전에 좀 먹고 가렴. 배고플까봐. 다음 날 하늘에는 잔뜩 먹구름이 끼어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듯했다. 박소희 할머니는 새벽같이 일어나 붉은 팥을 넣은 찰밥을 지었다. 그리고 순정을 깨워 비가 오려나 봐. 조금이라도 뜨거운 차 마시고 따뜻하게 가렴. 하고 챙겨주었다. 순정은 허겁지겁 밥을 몇 숟갈 뜨고 가방을 챙겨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나갔다. 할머니는 뒤따라가면서 애써 밝은 표정을 지었다. 며느리가 이렇게 차갑고 까칠해도 미워하기가 쉽지 않았다. 서울 올라가서 건강 잘 챙기고. 알았지? 버스가 출발하며 순정은 이내 시어머니의 시야에서 사라졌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 한동안 서서 작별 인사를 전했다. 이제 버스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지켜본 뒤 어느새 쏟아진 빗줄기 속에서 텅 빈 집을 향해 걸어갔다. 삽시간에 어깨가 젖었다. 밀려드는 외로움에 가슴이 먹먹해졌다. 한편 순정은 공항에 도착해 국내선 항공편인 제주항공을 탔다. 기내에 앉아 잠깐 눈을 붙이려 했지만 며칠간의 시골 생활에 대한 불만이 가시지 않아 머릿속이 복잡했다. 비행기가 절반쯤 날아갔을 때 생각보다 기상 상태가 안 좋아졌다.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자 기장이 기내 방송으로 좌석 벨트를 단단히 매라고 안내했다. 순정은 긴장감에 좌석 손잡이를 꽉 움켜잡았다. 조금 지나 착륙을 위해 김포공항 활주로에 접근하던 비행기는 착륙 장치에 문제가 생겨 흔들리기 시작했다. 곧 비행기가 활주로에 불안정하게 닿으면서 강하게 충돌했고 큰 폭발과 함께 불길이 치솟았다.
승객들은 대다수가 미처 빠져나오지 못했다. 순정 역시 그 사고로 목숨을 잃고 말았다. 그 시각 강원도의 작은 집에서 박소희 할머니는 마당에서 머리를 감고 있었다. 전화가 울려 받아보니 동욱의 울먹이는 목소리가 들렸다. 엄마, 엄마, 순정이가 탄 비행기가 착륙 사고가 났대. 순정이가 세상을 떠났대. 할머니는 온몸이 굳었다. 수화기가 손에서 떨어질 것만 같았다. 뭐라니, 순정이가. 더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가슴이 꽉 막혀 숨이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다. 아침에 떠나던 며느리의 표정이 떠올랐다. 비록 자주 티격태격했어도 그래도 아들 동욱의 아내이자 가족이었다. 할머니는 속으로 되뇌었다. 조금만 더 우리 집에 머물렀다면 이런 비극이 안 일어났을 텐데. 할머니는 맥이 풀려 그 자리에 쓰러졌다. 이제 막 내리기 시작한 빗줄기가 할머니의 어깨를 적셨다. 눈물이 빗물과 뒤섞여 마당에 떨어졌다. 급히 고향집으로 내려온 동욱은 몹시 수척해져 있었다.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충격이 컸다. 그는 마당 한가운데서 어머니를 끌어안았다. 어머니는 울음 섞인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동욱아, 엄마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구나. 며느리가 조금만 더 머물렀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동욱 역시 눈물을 참지 못했다. 엄마, 나도 너무 후회돼. 엄마 혼자 계시니 아내를 대신 보낸다는 게 이렇게 끔찍한 결과가 될 줄 몰랐어. 차라리 내가 일 좀 미루더라도 같이 왔으면. 두 모자는 서로 부둥켜 안고 말없이 눈물을 흘렸다. 마루 위엔 아직 며느리가 가져다준 관절약 봉지가 남아 있었다. 다 먹지도 못한 약을 바라보던 동욱은 오열하고 말았다. 마누라는 시골이 불편하다고 힘들어했는데 결국 이렇게 될 줄이야. 내가 더 신경을 썼어야 했는데. 할머니는 아들의 손을 꼭 붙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위로했다. 자책하지 마라. 이런 큰 사고가 날 거라곤 누구도 예측 못했지 않니. 당장 장례 준비도 해야 하고. 갈 길이 멀어. 너부터 마음을 다잡아야 해. 우리 순정이를 잘 보내줘야지. 며칠 후 순정의 장례식이 서울에서 치러졌다. 가족들과 친구, 회사 동료들까지 모두 충격과 슬픔에 잠겼다. 예기치 못한 항공기 사고가 그녀의 목숨을 앗아갔다. 남은 사람들의 마음에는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하는 후회와 안타까움이 가득했다. 서울로 올라와 장례식에 차단 참석한 박소희 할머니는 며느리의 영정 앞에서 몸을 깊이 숙이고 오열했다. 머릿속에는 땡볕 아래 캐리어를 끌며 불평하던 며느리의 모습이 떠올랐다. 며느리가 비록 불만스런 태도를 자주 보였어도 할머니는 미워하지 않았다. 그저 서로 이해할 시간이 조금 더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뿐이었다. 동욱은 아내의 영정을 안고 죄책감에 몸서리쳤다. 예전에 어머니를 뵈러 가자고 했을 때마다 아내는 길이 멀고 피곤하다고 꺼렸고 자신은 일에 치여 가족 간의 갈등을 제대로 풀지 못했다. 모든 것이 이제 돌이킬 수 없게 되어버렸다. 그 후 동욱은 예전보다 자주 고향집을 찾았다. 홀로 남은 어머니가 외롭고 힘들까봐 걱정되었다. 그럴 때마다 할머니는 부드럽게 아들을 달랬다. 동우가 이미 일어난 일을 자책해봤자 소용없단다. 사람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인생이야. 우리 남은 날들을 더 소중히 여겨보자. 그렇긴 해도 해질녘이 되면 며느리가 앉아 휴대폰을 들여다보던 작은 의자를 바라보며 멍해지는 할머니였다. 그날 조금만 더 머물러 줬으면 같이 웃어볼 수도 있고 새로운 요리도 해볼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후회와 아쉬움도 이제는 닿을 수 없는 곳에 가 있었다. 결국 이 가정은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은 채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되었다. 시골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돌아간 며느리는 너무도 빨리 세상을 떠났고 시어머니는 이전보다 더 깊은 외로움과 상실감을 품은 채 텅 빈 집에 남았다. 아들은 아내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괴로워했다. 그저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조금만 더 있었다면 좋았으련만 모든 것은 이미 늦어버렸다. 시간은 흘러 강원도의 단풍나무는 다시 한번 붉고 노랗게 물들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창가에 앉아 지난 날을 곱씹으며 묵묵히 텃밭과 닭들을 돌봤다. 종종 며느리가 가져다준 약봉지를 꺼내보며 동욱이가 날 위해 신경 써줬던 거였지 하고 생각했다. 비극으로 마무리되긴 했어도 그 안에는 분명 가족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었다. 다음 가을 동욱은 흰 국화를 사들고 다시 고향을 찾았다. 어머니와 함께 마을이 한눈에 보이는 언덕 위로 올라가 낡은 항아리에 꽃을 꽂았다. 그리고 순정을 기리는 마음으로 큰 바위에 놓아두었다. 부드러운 바람에 단풍잎이 바스락거리며 떨어졌다. 깊은 적막 속에서 두 모자는 잃어버린 사람을 그리워하면서도 함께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 조용히 마음을 다졌다. 그렇게 슬픔 속에서도 조금씩 죄책감을 내려놓고 삶을 이어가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다.